궁합 볼 때 제일 중요하고 크게 영향 있는 게 어떤지 궁금해요. 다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궁합 볼 때 오행도 보고 십성도 당연히 보고 어, 그 다음에 신살, 형충해합 이런 거 다 보는 거고 띠 음, 이런 거 다 보는 거예요.
음, 네. 아,
이런 것들.
혹시 뭐 우선적으로 먼저 크게 본다던가 이런 부분은 없는 건가요?
어, 없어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사주마다 좀 달라요. 그러니까 어떤 사주는 오행을 먼저 보고 어떤 사주는 뭐 십성 먼저 보고 어떤 사주는 뭐 어, 신살을 먼저 보고 뭐 이런 게 있는 거죠.
네. 아,
그러니까 사주 자체가 좀 궁합이 누구랑도 다 잘 맞을 것 같아.
음,
그런 사주들은 사실은 이제 좀 궁합을 뭐 좀 대충 봐도 돼요. 그런 사주들은. 근데 이제 오행이 편중되어 있는 사주는 오행을 먼저 보고 뭐 그런 거죠.
아, 음,
그 다음에 이제 사주에 막 충살이나 막 백호살이나 막 엄청 센 게 많이 있어. 그러면은 이제 상대한테 그런 게 또 있는지 없는지 이런 신살 뭐 이런 형태로 보게 되고 그렇죠. 그래서 이 사주 같은 경우 이제 궁합을 볼 때 뭘 참고해야 될까 보면은 일단 편인이 가득하잖아요.
음, 네.
십성을 보는 거죠. 십성. 어, 십성에 약간 좀 이벤트가 있다. 여기는 살인상생의 사주 구조다. 그리고 일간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 라는 거죠.
아, 그래요?
여기가. 그러니까 이것도 뭐 시, 이건 십이운성이죠. 강하지 않다 이런 거는 십이운, 이거 성향 파악이니까 네, 십이운성 이런 거 보는 거죠.
음, 음,
그래서 여기는 이제 양지가 두 개 있잖아요. 일간 양지. 그러니까 세력이 약한 거지.
네,
여기서 해봐야 병지고. 그러니까 시간에 양이살이 있어서 엄청 약하지 않다로 가는 거지. 일단 약하다로 가는 거지, 사실 자체가. 여기가 이제 양간이잖아요. 그러니까 남성미가 좀 있는 거지. 양간에다가 경금이니까 화끈하고. 이거 편인이 많으니까 생각이 빠지기도 하다가 이제 적극적이기도 하다. 근데 운에서 보면 또 비견 갑자기 잔뜩 들어오니까 이제 좀 더 남성미가 올라간다. 뭐 이렇게 되는 거고.
네.
그게 최근에 좀 더 강했다. 그래서 최근에 연애가 뭐 단기성으로나 와장창창 하면서 뭐 가기가 쉬웠다. 뭐 그런 거죠. 최근에 쭉 몇 년 동안.
음, 네. 장기적이긴 한데 그 와중에 와장창창은 많이 했어요.
네, 음, 그 최근에 좀 많이 이제 그 이별을 하기 쉬웠던 그런 흐름이 많이 있다라고.
그래서 의뢰한 부분도 있고. 아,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이거는 궁합이 좋건 안 좋건 그런 현상이 이제 개인 운 때문에 생길 수밖에 없었던 거지. 음, 그리고 이제 이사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편관 있고 좀 도도함, 좀 화끈함 뭐 이런 거 있고.
음,
그래서 근데 이게 이사주가 좀 애매한 게 확실하게 남자를 주도하지만은 못하는 성향인데 또 좀 자기 성격도 있고 할 말은 해야 되고 뭐 이런 형태가 되다 보니까 이게 남자가 확실히 끌고 가기도 살짝 애매하고 그 다음에 남자가 좀 의지하면서 여성분이 끌고 가는 것도 살짝 애매하고 뭐 이런 형태예요. 네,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좀, 아, 궁합 조건을 보기가 좀 까다롭다. 여기가 또 머리도 많이 굴리는 스타일이고 재성도 있으면 그러면은 생각도 많고 계산적이기도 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서 좀 도도하기도 하고 남자들이 확 끌고 가기에도 쉽지가 않아.
음,
왜냐하면 단순한 것도 아니고 남성미가 좀 적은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센 남자가 확 끌고 가기도 그렇고, 아니면은 약간 비리비리한 남자 내가 확 끌고 가자니 내가 그건 별로 좀 기분이 가끔 상할 때가 있고 이렇게 되니까 오행은 여기가 기본 다 맞잖아요.
네. 아, 네.
다 맞거든요, 이 정도는. 그럼 오행은 안 보는 거죠, 이 사주는. 별로 안 봐요. 어, 오행은 그냥 제끼고 보는 거예요, 이런 사주. 그러면 또 뭐 봐야 될까 다음에? 그러면 십성을 많이 봐야겠죠. 그 다음에 간지. 여기가 양간이니까 음간. 음간은 약간 정면 돌파, 돌파를 좀 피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가지고 음간이 좀 더 나을 수 있다고 봐야죠. 좀 단순했으면 좋겠어, 남자가. 편인이나 상관이 똑같이는 안 있는 게 좋을 것 같아. 편인 있고 상관이 있으면 같이 머리 굴리고 입씨름하는 그런 느낌이 많이 가거든요. 그래서 남자가 좀 조금은 단순했으면 좋겠어. 조금 지적이기도 한데 조금은 나보다 단순했으면 좋겠어.
아, 네네네.
그리고 대범하고 폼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더 섬세했으면 좋겠어.
맞아요.
그래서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연하남이기도 하고 진짜 남자다움이 좀 많이 부족한 스타일.
네.
그러니까 내가 여기는 완전히 좀 선택과 결정과 끌고 가고 멘탈적으로도 남자한테 의지 안 할, 의지원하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을 확실히 갖고 가야 돼요.
네.
이런 스타일 만나면.
아, 세지 않나요?
전혀 안 세요, 이런 사주는. 그러니까 여기가 세다 생각하면은 아주 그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센 척을 하는 건가요?
네, 센 척을 하는 거예요. 머리만 굴리고 폰만 잡고 잔머리만 굴 그런 스타일이지 부딪히고 해결하고 책임지고를 잘 못해요.
음,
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조건이에요.
음,
내가 그 확실히 주도하지도 못하는데 여기를 주도해야 되고 통 큰 마음으로 이해해가지고 끌고 가고 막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궁합적으로 잘 풀려가기가 매우 어려워요.
음.
그래서 여기 최근에 헤어졌어야 돼요. 원래 이십, 이십삼 년도 정상적으로. 왜냐면은
아, 네, 맞아요. 그랬다 붙었어요. <laughs>
그러니까 남자가 더욱더 그 여자한테 뭘 못해. 더 안 하려고 해. 남자 역할을. 결혼을 바로 뭔가 이어지는 형태로 잡든지 아니면 잡지를 말든지 해야 되는데 철딱서니가 없는 거라니까요. 이런 행동이. 기저귀를 더 차야 될 것 같다. 음, 그러니까 이거는 여성분이 억지로 한 거야.
음,
제가 봤을 때 억지. 음, 억지로 좀 많이 한 것 같아.
음,
너무 혼자서 노력을 많이 하지 않았나. 음.
그렇긴 하네요.
음, 항상 일방통행이 이게 이성관계에서는 엄청 건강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찌 남자들이 상처를 계속 준다고요?
전반적으로 음, 다른 거에서는 뭐 좀 저도 강, 강한 편이고 좀 한번 계획한 건 다 이루는 편인데 남자랑 인간관계 같은 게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
예. 음. 그게 왜 그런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아직까지는 저도 제가 사주 막 그렇게 정통한 게 아니라서 네.
음. 이런 사주적으로 좀 특징을 보면은 일단은 여기가 신강한 사주는 아니거든요. 근데 이 사주는 자칫 강해 보이기가 쉬워요.
네.
이게 신금일간 특징이 다 그래요.
음,
그러니까 별로 안 강한데도 강해 보이기가 쉬워요, 사람 자체가. 왜냐하면 약간 똑부러진 모습과 약간 그 판단, 결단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잘하니까 그것 때문에 좀 세 보이기가 쉬워요.
음, 네,
그래서 약간 좀 약하고 여린 남자들이 좀 다가올 수도 있어요.
네,
근데 나는 그런 사람이랑 안 맞는 거지. 그러니까 사람이 조금 그 딱딱하고 그다음에 계산적이고, 그다음에 뭐 여기 이제 인성이 많으면 좀 생각이 혼자만 생각이 좀 잘 빠지고 뭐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.
네, 음,
그러니까 처세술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, 여성분이. 그런 그, 예, 근데 그 처세술을 더 떨어뜨리게 만드는 운이 있었던 거죠.
맞는 것 같아요.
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. 그러니까 여기는 계산적인 약간 유교걸 같은 느낌?
네.
여유로움과 빈틈과 그리고 어떤 적극적인 소통과 이런 것들을 많이 높이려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어, 그 편관 때문에 이렇게 힘든가 <laughs> 싶을 때가 많거든요.
아, 그거는 이제 사주 자체의 원인이 있기보다도 대운이 서른다섯 살로 넘어가면서 내 주장, 주장, 이런 게 되게 팍 올라가는 시기예요.
그, 네, 네.
고집, 이런 게.
음,
그걸 최근에 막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운이 있었거든요. 그 주장을 막 부리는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건 나는 센 스타일이 아닌데 좀 강하게 포지션을 잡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안 좋거든요.
음,
이성관계에서도 나는 딸려가는 스타일이 절대 리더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. 결과적으로.
네, 맞, 네,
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포지션을 잘 잡아야 되는데, 근데 그런 것들을 좀 잘 못 잡으면은 힘들어지는 거예요.
네.